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4주차 주간 브리핑 시작합니다. 분위기 다시 꺾였다. 어떤 측면에서 꺾였는지도 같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자료인데요. 가계부채뿐만 아니고 기업 또한 마찬가지로 부동산에 큰 빚을 지고 있다. 한 1000조씩 빚지고 있습니다. 가계 1000조, 기업 1000조. 근데 현재 부동산 시장 가격을 유지하는 수준만 하더라도 매년 가계부채가 50조, 60조 늘어나야 유지될 겁니다. 근데 그렇게 빚을 더 늘려서는 다 같이 힘들어진다. 아파트 숫자 대비 매물 숫자 93만 개 중에서 서울은 분위기가 한껏 살아났다가 그동안 매물이 좀 줄었습니다. 9만 2천 개에서 8만 8천 개 수준으로. 그 기간 동안 부산은 2월 22일, 4월 5일자 비교인데요. 매물이 3천 개 정도 늘어났습니다. 사실 그 서울만 반짝 좋았지 그 외의 광역시들도 모두 매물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울산은 정체되어 있고요. 부산의 매물이 얼마나 많냐면 아파트 100개 중에서 7개가 매물입니다. 장난이 아닙니다. 시장 분위기가 좋을 때는 100개 중에서 3개 정도, 요 정도 있으면 시장은 매도 우위의 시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요. 이 5개 이상 넘어가면 매수 우위 시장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다른 광역시와 비교해봐도 압도적으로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수 우위 지수, 제가 부동산 분위기 다시 꺾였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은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가 53까지 떨어졌습니다. 부산, 대구야 뭐 워낙 바닥을 기고 있어서 말할 것도 없을 것이고요. 자, 서울만 다시 한번 조금 확대해서 살펴보자면 한때 거의 70까지 올라갔던 것이 53.1 이렇게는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게 40 아래로 주저앉는다면 시장은 완연히 꺾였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자, 서울은 선방하고 있는 가운데 요거 지난주, 이번 주 부산도 낙폭을 조금 키웠지만 대구 0.7 이상만 제가 동그라미를 한번 쳐볼게요. 뭐 그렇습니다. 지난주에 0.7 이상 빠졌던 곳은 대구와 인천 요 두 개였거든요. 지난주, 이번 주, 지난주, 이번 주. 맞죠? 서울은 조금 아야 하고 있는데 딴 데는 너무 아파서 악소리도 안 나올 정도의 그런 시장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주간 거래량 측면에서도 한창 때 680 막 이렇게 굉장히 많았던 적도 있었는데요. 분위기가 뭔가 조금 거래량 측면에서도 서울만 매수 우위 지수가 꺾였는 것이 아니고 지방 또한 거래량이 꺾인 것은 맞다. 울산 제일 선방하고 있습니다. 울산 월간 거래량 측면에서 봤을 때도 아주 많을 것으로 비춰집니다. 자, 이번 주 제목은요. 상호관세 발동 대공황, 제가 제목을 이렇게 붙여봤었네요.
주간 거래량 측면에서도 피크 치고 쭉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네, 피크 치고 조금씩 조금씩 뭔가 알게 모르게 조금씩 꺾여 있는 듯한 그런 모습. 네, 부산 3월 거래량은 굉장합니다. 2,800건. 그 이유가 <laughs> 이제 알 수 없다라는 거죠. 예, 울산은 거래량이 무려 1,700건이 나올 정도로, 울산 같은 경우에는 전세 거래가 월 500건 정도 일어납니다. 근데 전세 매물이 500개예요. 부산은 월 3,700개 정도, 예, 요 정도 거래가 이루어지고 매물 개수는 지금 몇 개인가요? 제가 다시 또 좀 헷갈립니다. 8,000개, 7,000 몇 개, 8,000개 가까이 되나요? 전세 매물 개수가 많이 줄어든다면 사람들이 전세 못 구하겠네. 그래서 그 많은 매물 중에서 고르고 골라서 또 들어가는 상황이 또 생길지도 몰라요. 근데 아직까지는 전세 매물도 조금 여유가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가장 거래가 안 되는 곳 부산, 가장 빨갛게 물들어 있는 상태. 인구 대비로 봤을 때도 안 되고 아파트 숫자 대비로 봤을 때도 매물도 많고, 네, 전세 거래량 부산 3,700, 3,800 그 정도 거래량, 2년 전 이맘때, 네, 그 정도 거래량 수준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 거래량 인구 대비로 봤을 때 안 되는 동네 중에 한 개 맞습니다. 안 되는 동네 중에 한 개 맞아요. 한때는 이제 부산 전세 거래가 그래도 그나마 좀 활발하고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안 됩니다. 매물 늘어나는 거 보시면은 그 기울기가 급격합니다. 인천도 마찬가지 급격하게 바뀌어 버렸습니다. 제일 급격하게 늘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맞다. 광주나 대전이나 이런 것도 매물이 늘어나고 있지만 이것보다도 기울기가 더 심합니다. 전세 매물 화면 전환이 살짝 느립니다. 인구 대비로 봤을 때 매물 1등 부산, 대구보다 이제 많이 차이 납니다. 10% 이상 차이 나버립니다. 대전도 매물이 갑자기 많이 늘어났고, 대구가 제일 안 좋다, 제일 안 좋다. 가격 측면에서는 제일 많이 빠지고 제일 안 좋은 건 맞는 것 같아요. 6개 광역시를 비교해 봤을 때. 근데 지금 시장 상황은 사실 부산이 대구보다 훨씬 더 안 좋거든요. 좀 더 떨어져도 괜찮다. 워낙 과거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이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자, 전세 매물 부산이 7,000개 정도네요. 월간 3,700개, 현재 7,000개 정도. 그래도 요거 다 줄어들면 또 막 폭등하겠지. 근데 또 월세 매물이 어느 정도 범퍼 역할을 해줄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 오늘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